우리는 굳세고 현명한 사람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자들 때문에 고통받아 괴롭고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사람을 한눈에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카카오톡 프로필을 확인해 보세요. 상태 메시지나 사진을 보고 이런 느낌이 든다면 그 사람은 멀리 해야 할 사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 글이나 사진에서 억지로 무슨 척을 하는 사람. 예를 들면 그 사람과 어울리지 않는 자리인데 억지로 참여해 마치 예전부터 그런 자리에서 어울렸던 멋진 척을 하는 사람. 두 번째, 돈과 명예에 대해 끊임없이 자랑하고 자부심이 과한 글과 사진을 올린 사람. 이런 프로필을 가진 사람을 곁에 두면 여러분을 오히려 괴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왜 저런 사람들이 현명하지 못하고 멀리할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어떤 사람이 현명하고 강한 사람인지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전하고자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은 여러분 삶에 힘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니 꼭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억척스럽게 나서지 않는 사람. 하늘과 땅은 넓고 오래되었다. 천지가 영원하고 오래된 까닭은 스스로 자신만 살아남기 위해 애쓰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영원할 수 있다. 고로 성인은 뒤로 물러나 있음으로 앞서게 되고 자신이 떠나 있음으로 실제로 존재하게 된다. 사사로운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사사로운 마음이 없어야 사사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예로부터 하늘과 땅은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생각된 까닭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천지가 하염없이 넓고 헤아릴 수 없이 오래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천지에서 노자는 큰 가르침을 깨닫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위자연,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뜻합니다. 자연에 거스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말합니다. 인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흘러가는 대로 자연스러운 상태로 있지 못하고 억지로 인위적으로 나서는 것은 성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노자의 말씀처럼 굳이 나서지 않고 뒤로 물러나 있는 것이 실제로는 나를 앞서게 해주는 행동입니다. 사사로운 마음을 가지고 억지로 무엇인가를 행하고 억척스럽게 나선다면 오히려 원하는 바를 얻기 어렵습니다.
이런 가르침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편안할 때 위태로운 것을 조심하면 유지하기 쉽고 아직 조짐이 보이기 전에 미리 대책을 세우면 계획하기 쉽다. 단단하지 못한 것은 깨지기 쉽고 아주 작은 것은 흩어져 버리기 쉽다. 아직 아무 일도 없을 때 해결하고 어지러워지기 전에 다스려야 한다. 아름드리 나무도 털끝만한 싹에서 자라나고 천리길도 발 아래 한 걸음으로 시작된다. 억지로 하는 자는 실패하고 집착하는 사람은 잃게 된다. 이런 이유로 성인은 억지로 하지 않아 실패하지 않으며 집착하지 않기에 잃어버리지 않는다. 많은 이들이 항상 거의 다 이뤄지다가 실패한다. 시작할 때처럼 끝맺을 때도 신중히 하면 실패와 멀어진다. 두 번째, 한결같은 사람. 끝까지 자신을 비우고 착실하게 고요함을 지킴으로써 온갖 만물이 함께 일어나면 나는 그것들이 되풀이되는 것을 바라본다. 만물은 번성하여 자라면 자신의 뿌리로 돌아간다. 뿌리로 돌아감을 일컬어 고요함이라 한다. 이 고요함을 우리는 본성을 회복했다고 하며 본성이 회복된 것을 한결같음이라 한다. 한결같음을 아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다. 한결같지 못하면 헛되이 재앙을 일으킨다. 그러나 한결같다면 모든 것을 받아들여 너그럽게 되니 너그러운 것이 사사롭지 않은 것이다. 사사롭지 않은 존재가 왕이며 왕은 하늘이고 하늘은 바로 도다. 도는 영원한 것이며 몸이 아무리 오래되어도 위태로움이 없다. 한결같음을 유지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도덕경에서도 한결같음을 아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라고 하였습니다. 특히나 한결같음을 왕, 하늘에 비유하며 그 깨달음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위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한결같은 사람이 얼마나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많지 않을 겁니다. 그만큼 한결같음은 이해하기는 쉬우나 실천하긴 어려운 가르침입니다.
사사로운 감정을 제외하고 어떤 상황, 사람의 같은 마음씨를 유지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이를 보여주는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발 뒤꿈치를 들고 오래 서 있을 수 없으며 가랑이를 넓게 벌리고 오래 걸을 수 없다. 자신의 의견을 드러내고자 하는 자는 오히려 드러낼 수 없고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자는 찬양받지 못한다. 자신의 공을 자랑하는 사람은 되려 공적이 사라지고 자만하는 자는 우두머리가 되지 못한다. 이러한 것들을 도라는 관점에서 보면 쓸데없이 많이 먹어 몸에 붙은 군더더기 살이다. 사람들은 이러한 것을 혐오한다. 도를 지녔다면 이렇게 하지 않는다. 세 번째, 욕심이 많은 사람. 가득 찬 것을 무리해서 유지하는 것은 그만두는 것만 못하다. 이미 날선 것을 두들겨 날카롭게 해봤자 오래가지 못하고 금과 옥이 집안에 가득해도 이것을 계속 지키기란 어렵다. 부귀하여 교만하게 되면 스스로 허물을 남기고 재앙을 일으킨다. 공을 세워 일을 이루었으면 때가 되었다 생각하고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뜻이고 이치다. 여러분 주변에도 부와 명예에 눈먼 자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자들은 가진 것을 지키고자 눈살이 찌푸려지는 행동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노자의 말씀처럼 이것을 무리해서 유지하고 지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특히나 가진 것으로 인해 교만해지면 부유함이 오히려 스스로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소박한 삶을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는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다섯 가지 색깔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다섯 가지 소리는 귀를 멀게 하며 다섯 가지 맛은 입맛을 잃게 만든다. 왕의 사냥은 백성들의 마음을 미치게 하고 손에 넣기 어려운 재물은 욕심을 이끌어 방향성을 잃게 만든다. 따라서 성인은 소박한 삶을 유지하며 사치를 부리지 않고 욕심을 자제한다. 사치와 무욕을 버리고 안빈낙도한다. 네 번째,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롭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머리가 밝고 지혜로운 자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강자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부유한 사람이고 힘껏 행하는 사람은 뜻이 있는 사람이다.
자신의 자리를 잃지 않는 사람은 오래가며 죽어서도 정신은 남아있어 잊혀지지 않는 자가 진정으로 장수하는 사람이다. 세상이 빠르게 바뀌며 알아야 할 것들이 매일마다 새롭게 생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것들이 새로 나타나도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의 분수를 알고 능력과 성향을 깨달아 만족할 줄 아는 것이 진정 행복하고 부유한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돼야 하고 이런 자를 곁에 두어야 합니다. 여러분과 친구들의 프로필을 확인해 보세요. 상태 메시지와 프로필 사진에서 그 사람의 성향과 맞지 않고 이미지와 전혀 어울리지 않는 글과 그림을 올려놓은 사람은 아직 자신을 모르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물과 같은 사람. 최상의 선은 마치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할 뿐 다투지 않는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가장 낮은 곳에서도 편안히 머무른다. 따라서 물은 가장 도에 가깝다. 사람이 머물 때는 물처럼 낮은 곳이 좋고 마음을 쓸 때는 그윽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친구를 사귈 때는 진심을 다하며 사심이 없고 말할 때는 믿음을 주어야 한다. 다스릴 때는 질서가 있으며 행동할 때는 적절한 시기를 알아차리고 움직인다. 그저 다투지 아니하니 허물이 없다. 결국 우리는 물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물처럼 어느 장소에서도 어느 상황에서도 적응하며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자가 진정 지혜롭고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자연스럽게 알아야 할 것을 아는 것, 그것이 물과 같은 행동입니다. 진심을 다하지만 억지로 무엇인가를 해치지 않는 가르침을 가슴에 담아야 합니다. 여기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굽으면 곧 온전해지고 구부러지면 곧 곧아진다. 오목하게 파이면 곧 차고 낡으면 새로워진다. 적으면 곧 얻을 것이고 많으면 곧 어지럽다. 이로써 성인은 하나를 품어 천하의 본보기가 된다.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으니 밝아지고 스스로 옳다 하지 않으니 절로 빛난다. 스스로 뽐내지 않으니 따라서 공이 있고 스스로 자만하지 않으니 오래 간다.
다투지 않으니 천하의 그 누구도 다투지 못한다. 옛날 말에 소위 굽으면 곧 온전해진다는 것이 어찌 허언이겠는가. 진실로 온전하여 이를 되돌린다. 오늘은 노자의 가르침을 통해 어떤 사람이 진정으로 현명하고 강한 사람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억척스럽게 나서지 않는 사람, 한결같은 사람, 욕심이 많은 사람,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 물과 같은 사람, 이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이 되면 노자가 추구했던 성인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성격을 가진 친구를 곁에 두고 우리 스스로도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메모는 여기까지입니다. 끝으로 노자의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새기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은 넓고 오래되었다. 천지가 영원하고 오래된 까닭은 스스로 자신만 살아남기 위해 애쓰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영원할 수 있다. 고로 성인은 뒤로 물러나 있음으로 앞서게 되고 자신이 떠나 있음으로 실제로 존재하게 된다. 사사로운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사사로운 마음이 없어야 사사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한결같음을 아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다. 한결같지 못하면 헛되이 재앙을 일으킨다. 그러나 한결같다면 모든 것을 받아들여 너그럽게 되니 너그러운 것이 사사롭지 않은 것이다. 사사롭지 않은 존재가 왕이며 왕은 하늘이고 하늘은 바로 도다. 도는 영원한 것이며 몸이 아무리 오래되어도 위태로움이 없다. 가득 찬 것을 무리해서 유지하는 것은 그만두는 것만 못하다. 이미 날선 것을 두들겨 날카롭게 해봤자 오래가지 못하고 금과 옥이 집안에 가득해도 이것을 계속 지키기란 어렵다. 부귀하여 교만하게 되면 스스로 허물을 남기고 재앙을 일으킨다. 공을 세워 일을 이루었으면 때가 되었다 생각하고 물러나는 것이 하늘의 뜻이고 이치다. 남을 아는 사람은 지혜롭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아는 사람이야말로 진정 머리가 밝고 지혜로운 자다. 남을 이기는 사람은 힘이 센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강자다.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부유한 사람이고 힘껏 행하는 사람은 뜻이 있는 사람이다.
자신의 자리를 잃지 않는 사람은 오래가며 죽어서도 정신은 남아있어 잊혀지지 않는 자가 진정으로 장수하는 사람이다. 최상의 선은 마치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할 뿐 다투지 않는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가장 낮은 곳에서도 편안히 머무른다. 따라서 물은 가장 도에 가깝다. 사람이 머물 때는 물처럼 낮은 곳이 좋고 마음을 쓸 때는 그윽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 친구를 사귈 때는 진심을 다하며 사심이 없고 말할 때는 믿음을 주어야 한다. 다스릴 때는 질서가 있으며 행동할 때는 능력을 발휘해 적절한 시기를 알아차리고 움직인다. 그저 다투지 아니하니 허물이 없다.